울산대 이제봉 교수님, 계속적으로 저희와 함께 부정선거의 진실을 외치고 계십니다. 우리 큰 박수로 무대로 모셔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일주일이 지나서 또 뵙게 됐습니다. 지금 그 부정선거를 갖다가 밝히는 것을 막는 것이 이제 1년 반 정도 하다 보니까 벌써 역할 분담이 다 돼 있죠. 여러분, 그 부정선거를 적극적으로 막는 사람들은 그 제1야당의 당대표와 제1야당에 있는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막죠. 그리고 일부 유튜버가 막죠. 그리고 오히려 여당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크게 뉴스로 확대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거대한 부정선거 세력에 의해서 여러분 대법원, 그리고 검찰, 그리고 언론기관, 그리고 여당, 야당 모조리 부정선거 세력이 장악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4.15 부정선거 직후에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던 것이 가장 큰 피해 당사자인 국힘당이, 지금 마이크 괜찮은가요? 예, 국힘당이 왜 직접 나서서 싸우지 않는가? 보통 많은 나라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나면요, 대선이나 총선에서 정치인들 야당이 앞장서서 싸웁니다. 그래서 국민들한테 알리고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대대적인 국민 저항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야당이 제일 먼저 묵살을 하고요, 일부 유튜버들이 음모론을 퍼뜨립니다. 그리고 여당은 모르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잡아떼고요, 법원에서는 재개표나 일체 선거 무효소송이나 이런 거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결과들이 이러한 일들이 왜 벌어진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번 맞춰보십시오. 왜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중국 공산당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국 공산당은 많은 나라에 이미 세계 공산화 전략에 의해서 많은 나라를 종중화시키거나 친중화시켰습니다. 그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은 아까도 말했듯이 과거에 같이 여러분 공산혁명이나 아니면 군사적 점령이나 티벳이나 신장 위구르 같이 군사적 점령 이렇게 하는 것을 하드파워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문화적 침탈, 그것을 소프트 파워 전략이라고 그러고요. 세 번째가 샤프 파워 전략인데 이것은 뭐냐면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돈과 여자와 여러 가지 비리를 물어서 약점을 잡아서 그 사람들을 중국 공산당의 하수인으로 만듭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12년 동안 거의 20년 가까이 특히 문재인 정권 들어서 여야 정치인들이 이미 종중화돼서 그 사람들 샤프파워 전략에 의해서 이미 종중화되었고요. 법원에 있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이번에 대장동 사태가 일어났을 때 여러분들 로펌 회사가 대륙 아주라는 거를 들어보셨죠? 대륙 아주가 무슨 뜻입니까? 중국은 아시아의 주인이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로펌이 어떻게 중국은 아시아의 주인이라는 그런 회사 이름을 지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업 이름은 대부분 두 자로 만듭니다. 여러분, 중국 영화를 보면 몇 자로 합니까? 네 자로 하죠. 천화동인, 그 다음에 화천대유, 이런 것이 우리나라 기업 이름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나라는 반식민지가 된 상태입니다. 그 일환으로 이미 이 주권이 빼앗기고 부정선거가 자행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단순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오랫동안 많은 학자들과 미국과 유럽 전역에서 이미 겪은 일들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그 종중화 정도가 가장 심합니다. 이 방법으로는 첫 번째는요, 중국 공산당은 절대로 빠른 시간 내에 그 나라를 종중화시키거나 속국화시키지 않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은 지구전을 펼칩니다. 아까 첫 번째는요, 그 샤프 파워를 구성한다고 했죠. 두 번째는 지구전을 펼칩니다. 우리나라에 공자학원이 이미 들어와 있고요. 공자학당이 들어와서 시진핑과 모택동 사상을 찬양하게 대학과 중고등학교에 이미 하고 있고요. 정치인들을 이미 포섭하고요. 사회지도층을 약점을 잡아서 이미 포섭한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 문제는 조금씩 조금씩, 그러니까 살라미 전법을 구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언제 이렇게 중국 공산당이 우리 사이에 들어와 있고 방송국을 장악하고 영어와 문학에 검찰 그리고 언론에 이렇게 장악돼 있는가, 많은 나라의 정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물려 있는가, 이것이 살라미 전법입니다. 살라미 slicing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옵니다. 이러한 많은 것들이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 분석이 돼 있어서 경각심을 갖고 지금은 중국 스파이들을 몰아내고 있고요. 중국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선거에 개입을 합니다. 부정선거. 이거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가 종중 매국 세력이 돼 있어서 북경의 지시를 받고 부정선거를 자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여야 싸움과 정치 싸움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야당 지금 대선 후보 윤석열, 홍준표, 원희룡 그리고 유승민한테 묻겠습니다. 당신들은 절대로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정선거를 해결하지 않고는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중국 공산당의 하수인이 돼 있다 그러면 혹시 모르죠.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는 종중 매국화가 돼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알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 정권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권이 역대 종전선언을 원하고 미국과 평화협정을 원했었죠. 맞죠? 그러나 최근에 얼마 사이에 한 열흘 사이에 김정은 정권이 우리는 종전선언을 원하지 않는다. 지금 휴전 상태가 오히려 좋다. 정전 상태가 좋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핑계는 허구적인 미국의 종전선언은 우리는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실제로 지금 북한은 중국의 거의 속국, 직영 속국으로 갈 수 있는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북한이 이렇게 종전선언을 원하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 하면은요, 유사시에 종전선언을 하고 나면 중국 공산당이 개입했을 때 미군이나 유엔이 북한을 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북한 사정이 굉장히 절박한 겁니다. 여러분, 북한이 중국 공산당의 직영 식민지가 되고 남한은 이재명 제독을 통해서 아니면 싱하이밍의 제독을 통해서 속방, 속국도 아니고 조선시대 우리를 속국도 아니고 속방이라고 그랬습니다. 속방으로 가는 나라고 이 선거는요, 선거는 여러분들 그냥 요식행위인 겁니다. 여러분, 많은 돈을 쓰고 그냥 쇼를 하고 정해진 북경에서 정해지고 북경에서 낙점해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나라 대통령 하수인으로 박는지 두 번째입니다. 이게 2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4.15 부정선거를 규명하고 싸워나가는 일은 대한민국 주권에 관한 일이고, 여러분, 야만의 중국 공산당의 속방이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신 차려서 싸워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 뒤에 아무것도 모르고 지나가는 젊은이들한테 알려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숨을 걸고 싸우는 부류가 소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국노가 돼서 지금 현재로는 종종 매국노가 돼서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나라를 들어 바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가지 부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흘러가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아, 나라가 망했구나 이렇게 아는 그룹이 있습니다. 구한말 때 그랬습니다. 현재는 구한말보다 더 정보가 차단돼 있는 상태고, 구한말보다 더 왜곡이 심한 상태고, 구한말보다 더 위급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가 아쉬워서 매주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을 지키고 이 국민을 지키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의 딸이 중국 공산당의 발마사지를 할 날이 며칠 안 남았고요. 여러분들의 아들의 장기가 중국 공산당한테 적출돼서 팔려나갈 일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정의의 편에 서실 거죠? 네. 정의의 편에 서실 거죠? 네. 자, 그러면 싸웁시다. 자, 저를 따라하십시오. 제가 문재인 종중, 제가 문재인 그러면 종중 매국 세력 하는 겁니다. 세 번. 문재인 종중 매국 세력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종중 매국 세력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의 그 절절한 외침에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